안녕하십니까. 에어타카 전문가 마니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영우화스너에서 나오는 사삼팔 에이 투 스테플 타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사삼팔 에이 투의 주 용도는 어상자라든지 목상자, 어, 침대, 액자 작업에 사용을 많이 하고, 가구뿐만 아니라 특히 인테리어 쪽에서 석고가 두께가 구 밀리미터인데 석고 두 장을 포개서 작업을 하는 경우에 십팔 밀리미터가 되기 때문에 사둘둘 타카핀으로 작업을 하기에는 핀이 너무 짧아서 그럴 때는 이 사삼팔 에이 투에 들어가는 약 훨씬 더 긴 핀을 사용을 해서 그 인테리어 공사를 합니다. 다음은 이 사삼팔 에이 투 스테플 타카에 사용하는 타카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일반 사둘둘 타카에 사용하는 타카핀은 영상에서 왼쪽에서 보다시피 폭이 사 밀리미터에 기장이 이십이 밀리미터까지 사용이 가능한데, 이 사둘둘 타카에 사용하는 타카핀은 타카핀 두께, 앞에 두께가 영 점 육 밀리미터이고 이 옆면에 타카핀 두께가 일 점 이 밀리미터가 됩니다. 그런데 이 사삼팔 에이 투 스테플 타카에 사용하는 타카핀은 이 사둘둘 타카에 사용하는 타카핀보다 두껍습니다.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앞부분 두께는 일 밀리미터가 되고 이 면에 있는 두께는 일 점 오 밀리미터가 됩니다. 예를 들어서 석고 두 장을 포개서 작업을 할 경우에 사둘 타카에 사용하는 타카핀처럼 얇으면, 어, 지지하는 힘이 약해지겠죠. 그래서, 어, 이렇게 타카핀이 약간 굵고 강한 타카핀을 사용을 하는 겁니다. 다음은 이 사삼팔 에이 투 스테플 타카에 사용하는 타카핀 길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폭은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사 밀리미터이고 타카핀은 이십오 밀리미터, 이십팔 밀리미터, 삼십이 밀리미터, 삼십팔 밀리미터가 나옵니다. 다음은 부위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배기카바가 있고 트리거가 있고 작업을 가능하게끔 하는 안전장치 A와 안전장치 B가 있고 매거진이 있고 타카핀을 밀어줄 수 있는 pusher가 있고 이 pusher를 고정시킬 수 있는 pusher 버튼이 있고 브라켓이 있고 매거진이 있고, 이 스테플 타카의 뒷면을 보면 이러한 latch가 있는데 이 latch의 기능은 타카핀이 이 가이드 속에서 끼었을 때 이 latch 밑에 이러한 스프링이 있습니다. 텐션이 있습니다. latch를 눌러서 이 가이드를 열고 끼인 타카핀을 제거를 하시고 이 가이드를 덮고 이 latch를 놓으면 이렇게 고정이 됩니다. 이런 용도로 latch를 사용하는 겁니다.
다음은 이 사삼팔 에이 투 스테플 타카에 타카핀을 놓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pusher를 당겨서 이 pusher 버튼에 고정을 시킨 상태에서 이 타카핀을 옆에 요 홈에 집어넣고 위로 올린 상태에서 요 pusher 버튼을 눌러서 이 pusher를 올리고 에어를 꽂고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이 에어를 체결을 해서 이 사삼팔에 사용하는 타카핀을 놓고 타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이게 타카핀이 바뀝니다. 다음은 이 사삼팔 에이 투 스테플 타카로 실제 시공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영우화스너에서 나오는 사삼팔 에이 투 스테플 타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